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당하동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올수리 완벽한 3룸 빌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바로 이 앞쪽이 백석초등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완정 사거리가 있고요. 그 앞쪽에 완정역까지 도보로 한 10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백석초등학교 좌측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완벽한 학세권을 자랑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설치 잘 들어가 있고요. 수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3, 4인 가족 구성원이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자, 올수리가 완벽한 3룸 빌라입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공간 그래도 준수한 크기의 전실 공간이고요. 정면에는 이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거실, 그리고 안쪽으로 주방 공간, 이렇게 대면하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거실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 폭은 정말 크게 잘 빠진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폭이 4m가 훌쩍 넘기 때문에 TV 같은 경우에는 대형 TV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어 보이고요. 자, 거실 쪽 정남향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쪽 면으로 소파 배치했을 때는 3인용 소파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이라든지 천장 이렇게 깔끔하게 다 수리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즉시 입주 가능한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 바로 정면에 들어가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현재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부터 3구 가스 레인지 설치 잘 들어가 있고요. 좌측 안쪽에 정면에는 싱크볼 들어가 있고, 자, 맨 왼쪽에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 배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 수리한 것 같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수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컨디션 굉장히 좋은 싱크대 공간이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이고요. 부부 욕실 추가로 더 들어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12자는 나오기 때문에 꽤 넓게 잘 빠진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안쪽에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안쪽으로 헤드샤워기, 좌측에 거울, 그리고 수건 수납장, 세면대, 변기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안방의 부부 욕실입니다. 자, 욕실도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어서 발코니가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방들이 크게 잘 빠졌습니다. 자, 이쪽 방도 작진 않습니다. 한 10자 반에서 11자는 충분히 나오는 그런 발코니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발코니 공간 보일러 우측 쪽으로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발코니 쪽 페인트를 새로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한 발코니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크기는 10자 정도 되기 때문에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이쪽을 서재방 또는 드레스룸으로 하시기에 굉장히 딱 맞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도 안방하고 크기는 조금 비슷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헤드샤워기 잘 들어가 있고요. 바로 정면에 수건 수납장, 그리고 거울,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비데까지 설치가 잘 들어가 있네요. 자, 메인 욕실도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별도의 수리하실 필요는 없어 보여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당하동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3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내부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요. 별도의 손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완정 사거리 인근이기 때문에 인천 지하철 2호선 완정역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 정남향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